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353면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셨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만유의 주 예수 그리스도, 만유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히브리서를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히브리서는 조금 특별하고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를 쓴 저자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혹자는 바울 혹은 바나바, 아볼로가 그 저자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리겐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저자 문제를 결론 내기 어려운 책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러나 이 서신이 쓰여진 배경을 보았을 때, 또 내용을 보았을 때 이 서신이 쓰여진 목적은 분명합니다. 신앙을 포기해야 하는 위험에 처한 1세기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쓰여진 서신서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기독교로 개종했던 유대인들이 처음에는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신앙을 잘 이어갔습니다. 모진 핍박에도 그 믿음을 잘 지켜내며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갈수록 외부의 박해와 시험이 심해졌습니다. 신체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약탈 등 위험한 일들을 계속적으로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어떤 이들은 믿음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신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조롱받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인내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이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타협하며 믿음의 자리를 떠나거나 신앙의 근간이 흔들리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배교자들이 생겨났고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신앙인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게 믿음이 흔들리는 이들, 타협하며 신앙이 흔들리는 이들에게 이 다시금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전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장차 가야 할 그 본향을 기대하며 여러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기억하고 나아가라 라는 것이죠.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켜나며 인내하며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그 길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오늘 본문 1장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명확하게 소개하며 오늘 1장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 그분의 탁월하심을 증거하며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것이죠. 그렇게 히브리서의 또 다른 특징은 다른 서신들과는 다르게 이 서론에 어떤 인사말도 없습니다. 어떤 안부를 전하는 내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단도직입적으로 핵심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한 분이시다. 이 내용이 히브리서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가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 부분으로 여러 모양으로 히브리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부분 여러 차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본인을 계시하시고 자신을 나타내시며 때로는 천사들을 통하여 꿈속에서, 때로는 환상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히브리 조상들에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여러 모양으로 여러 차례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함으로 조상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셨고 하나님 자신의 뜻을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혹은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계시하여 주셨다면 이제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들이 인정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이 구약의 핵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오실 메시아였습니다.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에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히브리인들은 그런데 자주 잊곤 하였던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시다. 그래서 2절에 그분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 모든 만물에 대한 통치권과 소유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다. 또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와 동급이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분, 하나님 그 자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모든 만물에 대한 통치권과 소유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만물이 생명과 질서를 다 유지할 수 있도록 말씀의 능력으로 그것을 붙잡아 주시고 보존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경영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또 3절에 예수님께서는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속죄하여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가장 완벽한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거듭하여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경영하여 주시고 섭리하시는 만물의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모든 세계를 지으셨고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하나님의 본체 형상이시라라는 것이죠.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서신서의 시작이 되는 안부와 인사도 생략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위대한 분이시며 그 예수님께서 탁월한 분이시며 그분 외에는 완벽한 계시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떠한 천사보다, 어떠한 피조물보다, 어떠한 선지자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하시고 뛰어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입니까? 그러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 오늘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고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여 주십니다. 주홍같이 우리의 죄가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을 잃지 마시고 흔들리지 말라는 것, 그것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높고 높은 곳에 좌정해 계셨던 분, 높고 높은 곳에 좌정해 계셔야 할 분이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으며 부활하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향해 길을 열어주신 분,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걸으시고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먹으셨고 그 우리 가운데 진리의 말씀과 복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우리 주님께서 그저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가면 되어지는 것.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계속적으로 1장을 통하여 이야기하는 것, 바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흔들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넉넉하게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세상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낙심되게 하는 일이 있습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실은 세상이 커 보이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의 주인이 내가 될 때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면 그때부터 흔들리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염려가 쌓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드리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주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또 우리의 말씀 가운데 그 예수님 붙들며 넉넉하게 세상 가운데 승리의 여정을 걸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